STB 상생방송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상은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진리를 만나게 되는 걸까요? 어쩌면 여러분도 한 번쯤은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정해진 때와 장소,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누구도 그걸 알고 진리를 만나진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듯이 진리를 만난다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확실한 것은 진리를 만나는 데는 뛰어난 능력도 젊은 나이도 화려한 배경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단 하나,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입니다. 진리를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를 진리로 이끌어주는데요. 오늘은 마음의 방향을 잘 찾아 진리를 만난 도생님 두 분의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봉투를 열어볼까요? 내 인생의 마지막 선물, 진리를 만나다. 밀양도장 황태춘 도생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경북 구미시 선산읍에서 사남 삼녀 중 셋째 딸로 태어나 건축업자인 아버지를 따라 초등학교 사택에서 살았습니다. 당시에 제 나이는 일곱 살이었고 어머니는 한국인들에게만 있다는 화병으로 뼈와 가죽만 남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비구니 스님이 집에 오셔서 어머니께 관세음보살을 불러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머니께서 관세음보살을 육 개월을 계속 외우시니 꿈에 관세음보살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손으로 배를 갈라서 창자를 전부 꺼내 맑은 물에 씻어서 다시 배에 넣고 손으로 봉합을 해주셨는데 그 꿈을 꾼 뒤로 어머니의 병은 씻은 듯이 나았습니다. 병이 나은 어머니는 산으로 들어가 토굴에서 지내시며 수행에 정진했습니다. 어머니의 병이 낫는 모습을 보고 저도 어린 나이에도 깊은 믿음이 생겼습니다. 어머니가 계신 토굴로 찾아갔지만 어머님은 그냥 내려가라고 쫓아보내기만 했습니다. 종도사님께서는 관세음보살은 자비의 보살이며 이 세상의 슬픈 소식, 기쁜 소식을 다 수용하는 대자연의 보살의 상징이라고도 하셨는데요. 화병으로 뼈와 가죽만 남을 정도로 말라있던 어머니는 육 개월간을 한결같이 관세음보살을 찾고 몸이 회복이 됩니다. 그 기적 같은 회복을 목격한 황도생님은 비록 일곱 살 어린 나이였지만 마음속에 구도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저도 수행하고픈 마음에 어머니가 계신 천생산 토굴 뒤편에 모자창처럼 뾰족하게 튀어나온 바위 밑에 직접 지게로 흙을 지어다가 흙벽돌을 만들어 토굴을 지었습니다. 그곳에서 사 년간 솔잎 우린 물에 쌀을 불려 먹는 생식을 했습니다. 사 년간 불경을 읽으며 생식을 하던 중 하루는 홍의장군 곽재우가 돌무더기를 쌓아놓고 기다리다가 왜군들이 가까이 접근하자 호각소리에 맞춰 돌무더기를 지탱하던 칡넝쿨을 일제히 끊고 돌무더기가 우르르 쏟아져 왜군을 물리치는 전투 모습을 생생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홍의장군과 병사 수십 명이 말을 타고 제 앞으로 달려오고 있었는데 제가 꿈쩍도 하지 않고 앉아 있었더니 저를 넘지 못하고 말이 앞발을 들고 히잉하면서 멈춰서는 신기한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데요. 어린아이가 직접 흙을 날라 토굴을 짓고 수행을 시작합니다. 진정한 구도의 열정은 나이와 상관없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되는데요. 반찬투정을 할 어린 나이인데 생식을 하며 수행을 하다니 그 열정이 정말 대단하죠. 그 덕분일까요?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놀라운 체험도 합니다. 조선시대 왜군으로부터 나라를 지킨 홍의장군 곽재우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건데요. 그 후로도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체험들을 했습니다. 강원도 원주 치악산 의상스님께서 창건하신 구룡사를 찾다가 그곳에서 노스님의 뒷바라지를 하며 백일 기도를 올렸습니다. 매일 놋쇠솥에 밥을 해서 솥째로 머리에 이고 법당에 올랐죠. 백일 기도가 끝나는 날, 마지막 날 꿈속에서도 밥솥에 밥을 그릇에 담는데 밥알이 모두가 연꽃으로 바뀌는 걸 보기도 했습니다. 제 나이 열아홉 살 되던 해 서울 도봉산에 있는 정방암을 찾아가서 정식으로 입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백 일 동안 새벽마다 도량서 목탁을 치면서 탑을 도는데 어느 날 꿈에 하얀 뭉게구름 새 뭉텅이가 내려와 받아보니 모두 하얀 꽃송이 불도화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불심도 깊었고 천심으로 하다 보니 온갖 체험이 많았습니다. 육 개월을 쉬지 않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찾아 병이 나은 어머니를 닮아서일까요? 황도생님의 정성과 체험은 정말 남다른 것 같습니다. 정말 신기한 건 모두 꽃을 보았다는 건데요. 황도생님의 앞날에 빛꽃이 찾아올 것이라는 예고편이 아니었나 합니다.
어느덧 나이가 들어 부산 문현동 배정고등학교 사택자리에서 포교당을 열고 참선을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포교당의 보살님 한 분이 밀양의 사명대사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매일 사명대사님을 뵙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곧바로 모든 걸 정리하고 밀양에 있는 사명대사 생가터가 있는 덕명사로 왔습니다. 황도생님은 그렇게 갑자기 사명대사님을 찾아 밀양까지 오게 됩니다. 홍의장군 곽재우 장군님에 이어 사명대사님까지 두 분 모두 임진왜란 당시 나라를 구하신 분들인데요. 황도생님도 그 시대로 이어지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으셨던 것 같죠? 십오 년 정도가 흐르자 문득 이제 미륵님을 믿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미륵님을 믿겠다 작심을 하니 부처님과 신장님들이 떠나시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 후로 포교당에 나오던 사람들을 모두 내보냈습니다. 가끔 찾아오는 사람들만 만나던 중 불교 방송을 보다가 채널을 돌리는데 어느 나이 드신 할아버지께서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빠져 계속해서 방송을 보게 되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상생방송이었고 알고 보니 그분이 태상 종도사님이셨습니다. 황도생님이 미륵님을 믿기로 작심한 순간 또 다른 구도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부처님과 신장님들이 신명이 떠나는 것을 보는데요. 그게 끝인 줄 알았지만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티비 채널을 돌리다 우연히, 아니 어쩌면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르는 그 순간에 상생방송을 보게 되고 그렇게 태상 종도사님을 처음 만나게 되는데요. 듣도 보도 못한 말씀이라고 하셨는데 그때 태상 종도사님의 어떤 말씀이 황도사님의 마음을 그렇게 사로잡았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마침 대문 앞에 상생방송 전단지가 붙어있는 걸 보고 곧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음 날 김만훈 도생님이 증산도 도전을 들고 와서 설명을 해주시더니 읽어보라며 책을 주고 갔습니다. 저는 도생님이 주고 간 증산도 도전을 매일 읽으면서 미륵부처님이 오셨다는 걸 확신하게 되었고 매일 새벽 세 시까지 상생방송을 보면서 이게 제 마지막 인생의 선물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얼마 뒤 증산도 밀양도장에 방문을 했고 제 집에 온 것 같은 푸근함을 느꼈습니다. 도장의 책임자분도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해서 정말 놀라웠습니다.
전단지 한 장으로 새로운 인연도 시작됩니다. 바로 김만원 도생님을 만난 건데요. 김만원 도생님을 통해 도전을 받고 매일 읽으며 드디어 미륵 부처님께서 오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일곱 살에 시작된 길고 긴 구도의 여정 끝에 참 진리를 만나게 된 건데요. 이제야 만난 진리가 증산도가 인생의 마지막 선물같이 느껴졌다는 말씀에서 가슴 뭉클한 그 감동이 전해져 옵니다. 종도사님께서 대구에 와서 선정화꽃을 내려주신다는 행사 광고를 상생방송에서 봤습니다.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저는 행사에 참여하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하고 있던 차에 김만원 도생님이 선정화꽃을 받으러 같이 가자고 하는데 너무나 기뻤습니다. 저는 곧바로 가겠다고 대답을 했고 드디어 대구 행사에 참여해 종도사님과 단체 사진도 찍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비록 제 나이가 많아 직접 다니면서 활동은 못하지만 저처럼 미륵불을 찾는 보살과 가족, 주변의 지인들을 꼭 증산도로 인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밀양도장을, 증산도를 우뚝 서게 만드는 것이 제 새로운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두 분의 큰 스승을 만나게 해준 상생방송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보은. 알고도 당연히 못 갈 거라 생각했던 선정화 빛꽃 수행을 김만원 도생님이 함께 가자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기쁨은 더욱 컸습니다. 거기다 상생방송으로만 뵙던 종도사님과 단체 사진까지 찍었으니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세상에 진리를 전할 수 있는 나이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젊은 분들처럼 활동은 못해도 내 주변의 사람들을 진리로 인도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 바로 진리를 만난 사람들의 참 마음이 아닌가 합니다. 이제는 미륵불의 진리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신 황도생님, 앞으로의 밀양도장 도생님들과 함께하는 구도의 여정에 빛꽃이 환하게 비추길 기도합니다. 입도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은. 다음 두 번째 봉투를 열어볼까요? 간절히 찾던 참 스승을 만나다. 부산 중앙도장 김정자 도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우리 삶 모든 곳에 삼신님, 칠성님, 상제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우리 조상님들의 위대한 가르침과 장구한 역사와 민족혼이 있음에도 남의 나라 외국에서 들어온 오래되지 않은 종교를 받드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다른 종교의 가르침을 그르다고 생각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저는 좀 더 근원적인 가르침을 알고 싶었습니다.
저는 신념을 갖고 사서 삼경 공부도 하고 각 종교 문화도 공부해봤습니다. 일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모든 걸 내려두고 절에서 스님들 밥을 하는 공양주로 기거하며 불교 공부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답은 얻지 못하고 답답함만 커져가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우리들의 뿌리를 향한 애틋함과 현실의 아쉬움이 느껴지는데요. 다른 종교를 비방하거나 틀렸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더 근원적인 무언가가 반드시 있다는 생각에 그 가르침을 찾고 계셨던 거죠. 바로 신교의 가르침인데요. 진리를 찾고자 사서삼경에 종교 문화에 불교 공부까지 결국은 답을 찾지 못해 답답해하는 김도생님입니다. 그러다 우연히 상생방송을 보다 종도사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종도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 어른은 다 열리신 분이구나, 우리나라와 세계를 이끌어갈 참 스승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토록 절실히 바랬던 평생 찾아온 참 스승을 만났다는 생각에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김도생님에겐 어쩌면 진리를 찾는 여정 자체가 참 스승을 찾는 과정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드디어 상생방송을 통해 참 스승이신 종도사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얼마나 기뻤는지 눈물까지 납니다. 그 간절함이 절절히 느껴지는데요. 이후 어느 날 부산 중앙동에 인쇄를 하러 갔다가 도장 앞에 펼쳐진 홍보대를 봤습니다. 너무도 반가워서 그 자리에서 환단고기 책을 빌려 들고 왔습니다. 이제는 눈이 침침해진 제가 다 읽기보다는 이 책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서 반드시 이 길을 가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나도 십 년만 젊었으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데 하는 아쉬움도 커져갔습니다. 구천 년 인류의 시원 역사가 담긴 환단고기. 김도생님은 환단고기를 보고 반가움을 느끼는데요. 얼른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빌립니다. 간절히 원했던 참 스승님도 만났고 참 진리도 드디어 만났지만 지금의 나이를 생각하니 한편으론 너무나 아쉬워지는데요. 혹시 내가 나이가 너무 많은 건 아닐까? 이제와 시작하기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김도생님과 같은 고민을 하는 시청자분이 계실까요? 삼생의 인연이 있어야 만날 수 있는 상제님의 진리는 수십 년, 아니 수백, 수천 년의 우리의 전생을 돌이켜볼 때 지금의 나이는 아주 작은 숫자에 불과합니다. 조금만 용기 내보세요. 진리가 여러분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저에게 책을 전해주셨던 전미아 도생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도생님은 제 이야기를 찬찬히 들어주면서도 제 질문에 상냥한 말씨로 답해 주었습니다. 간간히 전해주는 진리 이야기는 평생 동안 지켜온 저의 신념과 생각에 꼭 맞았습니다. 마침 부산 동래도장에 종도사님께서 오신다는 연락을 받고 얼른 도장을 찾았습니다. 내용은 조금 어렵기도 했지만 종도사님의 한 말씀 한 말씀이 참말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종도사님을 처음 뵙고 그 시간은 꿈결같이 지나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뭔지 모를 아쉬움에 또 한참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다정한 정도생님에게 진리를 전해들으니 김도생님은 이것이 참 진리라는 더 큰 확신이 생기는데요. 거기에 평생 찾아온 참스승 종도사님을 드디어 직접 뵙게 되셨으니 얼마나 설레셨을까요? 꿈 같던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린 아쉬움에 또 눈물도 납니다. 그리고 그날의 감동은 기도로 이어지는데요. 그날 이후 틈나는 대로 상제님, 태모님, 천지신명님이시여 우리가 역사를 바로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종도사님을 지켜주세요 하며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를 하면서 증산도가 바로 제가 평생 찾던 곳이다라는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느니라. 순간 저도 모르게 마음속으로 크게 외쳤습니다. 그래, 이거지. 내가 평생 찾던 진리가 이거야. 김도생님은 간절한 기도를 올리는데요. 우리의 뿌리 역사를 찾기를, 그리고 참 스승이신 종도사님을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기도의 응답은 확신으로 다가왔는데요. 모든 성자들을 내려보내신 상제님이 계셨구나. 이것이 김도생님이 평생을 찾아온 근원적 가르침이었습니다. 김도생님의 진리에 대한 확신은 이제 우리의 역사만큼이나 깊게 뿌리내립니다. 도장 수행 세미나에도 두 차례 참석했습니다. 주문을 따라 읽으니 늘 아프던 곳이 아프지 않았습니다. 참 신기했는데요. 바로 부산 중앙도장에 가서 수호사님을 만나 뵙고 시천주조와 태을주를 배웠는데 단숨에 외워졌습니다. 김도생님은 역사만이 아니라 주문 수행을 하다가 치유 체험도 하시는데요. 두 주문 속에 담긴 강력한 치유의 힘이 빛꽃이 되어 김도생님의 통증을 낫게 합니다. 곧장 도장을 찾아 주문도 외워버리는데요.
이제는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정식으로 전수받고 무극대도의 참 진리를 공부하고 싶어서 늦은 나이지만 입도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자식이 넷이 있습니다. 우리 애들에게 상제님 진리를 바르게 전하는 것이 제 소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자녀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상제님의 무극대도 진리를 바르게 전하고 진리로 인도하겠습니다. 제가 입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상제님, 태모님, 태상 종도사님, 종도사님, 조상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산 중앙도장 수호사님과 도생님들께도 감사합니다. 보은. 평생을 찾아 헤매던 참 스승이신 종도사님을 만나고 드디어 상제님의 무극대도를 만나신 김도생님. 앞으로 사랑하는 내 자녀분들과 더불어 세상 많은 사람들을 상제님 진리로 인도하시길 기도합니다. 도생님의 이 간절한 마음과 진리에 대한 확고함이 가족들과 주변 분들에게 마음으로 전해질 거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입도 축하드립니다. 태상 종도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앉은 제군들은 얼마나 좋은가. 몇 살 더 먹었으나 덜 먹었으나 이 적절한 시기에 상제님 진리를 만났으니 말이다. 스물이든 서른이든 오십이든 칠십이든 우리가 진리를 만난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완벽한 때라는 말씀입니다. 가을 개벽기라는 이 거대한 변화의 시대에 상제님의 진리를 만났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커다란 인연이며 더없이 소중한 축복입니다. 진리의 길은 나이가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환경이나 조건이 여는 것도 아닙니다. 길은 마음이 열리는 순간 함께 열리는 법이고 그 길 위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지금이 바로 내 인생이 진짜 새롭게 시작하는 순간이구나. 진리를 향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지금 작은 용기를 내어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은.